two hundred fifty-four points, oh my God!
That means Oklahoma is the first ever winner of American Song Contest.
무비프레스 구독자 여러분, 그리썸 편집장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음악 이벤트 중 하나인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 그동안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는 아바, 훌리오 이글레시아스, 셀린디옹, 시크릿 가든 등 글로벌 스타들이 각 나라를 대표해 출전을 하는 그야말로 전 유럽을 무대로 하는 노래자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던 중 유럽 방송연맹이 주관하고 미국 엔비씨 방송이 제작한 미국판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인 아메리칸 송 콘테스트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첫 선을 보였습니다. 미국의 각 주를 대표하는 가수들이 출전하여 우승을 겨루는 이번 콘테스트는 새로운 프로의 런칭으로도 화제였지만 무엇보다도 최종 우승자인 바로 그녀에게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쏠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주인공은 오클라호마주 털사 출신의 바로!
Hello, it's me, uh, a K-pop artist. <laughs>
그런데 여기서 잠깐, 털사가 과연 어디에 있는 도시일까요? 미국 지도의 가장 한가운데에 있는 오클라호마주, 그 중에서도 가장 가운데 위치한 도시가 바로 털사입니다. 뭐 작은 도시는 아니지만 미국 최내륙 지역이라는 점에서 외딴 시골 이미지를 갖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We're moving to Tulsa.
Tulsa, Oklahoma?
The Sooner State.
아무튼 이번 대회에서 우승까지 한 알렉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렉사는 한국계인 어머니와 러시아계인 아버지 사이에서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구일에 태어났습니다. 어머니가 태어난 한국의 케이팝을 동경하며 유년 시절을 보낸 알렉사는 이천십팔 년 드디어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인 프듀 사십팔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얼굴을 알렸습니다.
Hi, um, it's your girl Alex from America. I will work my hardest in this competition, so please support me.
하지만 알렉사는 아쉽게 오 회차에 탈락을 하게 됐는데요. 그 뒤에도 꾸준하게 가수 활동은 이어왔습니다.
처음 느낀 texture, 이질적인 gesture, love.
또 소속사가 제작한 영화에 출연을 해서 배우로서의 모습도 보여주기도 했고요. 하지만 진짜 사건은 지금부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에 시작한 아메리칸 송 콘테스트. 이번 대회에는 관록의 여성 싱어송라이터인 알래스카 대표 주얼, 레드벨벳 엑소 등의 케이팝 노래를 다수 작곡한 일리노이 대표 저스틴 제시, 더 보이스 시즌 나인에서 우승한 켄터키 대표 조던 스미스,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했던 메릴랜드 대표 시스코, electronic 댄스 음악의 대명사 중 하나인 네바다주 대표 크리스탈 메소드, 그래미상 수상자인 오하이오 대표 메이시 그레이, 그리고 전설의 레전드죠. 커네티컷 대표로는 마이클 볼튼이 출전했습니다. 정말 쟁쟁한 아티스트들이 각 주를 대표해서 출전을 했는데요. 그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미국 내 인지도 면에서 밀리는 오클라호마 대표 알렉사의 출전은 뭐 처음부터는 큰 기대감은 없었습니다만, 놀랍게도 알렉사의 첫 등장부터 미국 시청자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Feeling up, I think I'm in trouble. Bet that you let me down by double. Off with your head, stop thinking I love you. In a sweet illusion. 난 깨지 않은 것처럼 I admit it's driving me. Wonder if we had a chance, maybe back in Wonderland.
백오십 센티미터의 작은 키지만 무대를 장악하는 강력한 카리스마, 그리고 케이팝이라는 현재 미국에서 가장 뜨거운 장르의 음악을 들고 나온 알렉사. 그녀를 향한 대중의 관심과 환호는 점점 신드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일 그랜드 피날레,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로 빙의한 듯한 모습으로 등장해 화려한 무대를 선보인 알렉사는 드디어
Let's move on to Oklahoma. Alexa needs at least four hundred forty-eight points to take the lead, y'all. Can she do it? Oh. Woo! six hundred fifty-four points.
That means Oklahoma is the first ever winner of American Song Contest. Congratulations to us.
압도적인 시청자 투표로 아메리칸 송 콘테스트의 최초의 우승을 자신의 고향인 오클라호마에 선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당하게 미국 주류 팝스타로 인정받은 알렉사는 우승 이후 매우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여전히 그녀의 음악적 디엔에이인 케이팝, 이 음악에 대한 열정을 바탕으로 글로벌 케이팝 스타로서의 모습을 당당히 이어갈 것을 계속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See you next movie.